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미스터 트롯 이미 정식 복고 이후 다음 시즌에는 봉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또 제작될 예정이어서 팬들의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. 탑 6위 성공은 팬들의 기대를 더욱 증폭시킨 이다. 최근 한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봉숭아 학당은 미스터 트롯이 종영 후 다음 시즌에도 제작될 예정입니다. 다만 탑6 멤버들이 예전처럼 함께 하지 않게 되면서 출연진의 변화가 생깁니다. 이번 시즌 봉숭아학당 L 절대 안 나올 멤버 중 한 명이 임영웅입니다. 임영웅은 현재 신곡 홍보를 위해 참여하지 않는 한 어떤 예능 프로그램에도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. 임영웅의 후임은 김호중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호중 이제 대를 마치고 다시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봉숭아 학당에 가입하게 된다면 2년 가까이 쉬다가 더 강해 내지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. 이찬원을 비롯한 탑6 멤버들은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일정을 조율하고 있습니다. 이찬원은 방송에서 가장 갖고 싶은 멤버로 꼽혔습니다. MC 김성주는 특히 이찬원이 2년 가까이 솔로 활동을 했을 때 이찬원의 예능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. 이찬원은 스스로 많은 경험을 쌓았고 새로운 프로그램에 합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MC 김성주는 누구도 이찬원을 대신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. MC 김성주의 한마디도 이찬원이 방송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. 이에 대해 이찬원 소속사 측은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. 봉숭아 학당은 미스터 트롯이 종영 후 제작될 예정입니다. 사랑의 콜센터는 현재 구체적인 제작 계획이 없습니다. 관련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한편 지난 5일 방송된 KBS ETV 신상 출시 편 스토리랑에서는 트로트 가수 이찬원과 황인성의 안동 여행이 이어졌습니다. 쉴 새 없이 바쁜 스케줄을 소화 중인 두 사람이 오랜만에 함께한 힐링의 순간, 두 사람의 끈끈한 우정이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.